안녕하세요, 다순입니다. 오늘은 다순이가 실코라는 영상을 보기로 했습니다. 네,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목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. 오늘 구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제 내 목소리도 낼 수 있거든요. 어쨌든 실코 영상을 좀 봐주세요. 실코 영상도 조금씩 조금씩 봐주세요. 도라에몽님이 들어가 있기, 도라에몽님이 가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실코 영상인데요. 자, 스페셜 솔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페셜 솔저. <clears throat> 스페셜 솔저. 안녕하세요. 실코요. <coughs> 어, 죄송합니다. 와, 잘하신다. 음, 네, 실코? 잠깐만요. 지금 동생이 와가지고 동생이 세 살밖에 안 돼가지고 저를 보낼 수 있어요. 저와, 왜냐하면 저와 같이 있기 때문입니다. 실코, 실코, 실코 오빠의 얼굴입니다. 스킨. 네, 어쨌든 이걸 끝까지 다 보려면 너무 오래 걸려서 다 못 보고요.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늘은 좀 그냥 설명, 설명, 설명인가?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빨리 돼서 그럴 거예요. 네, 친구들 안녕.